이르시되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결혼 전 저와 제 아내가 싸우면 꼭 반복하던 레퍼토리가 있었습니다. 먼저 아내가 무언가에 단단히 화가 나 있어요. 그러면 제가 눈치를 보면서 미안해 라고 말을 하면 아내가 묻습니다. 뭐가 미안한데? 그러면 저는 그날 있었던 일부터 전날, 전전날의 일들까지 하나하나 곱씹으면서 무엇이 제 아내를 화나게 했을까 고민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제 행동은 인간적으로 봤을 때는 타당해 보입니다. 우리는 보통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문제가 생기거나 다른 사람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할 때 혹은 남을 속상하게 했을 때 우리 자신의 잘못을 고치려고 합니다. 그런데 인간적으로 보면 타당해 보이는 이러한 반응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는 오히려 문제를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관심을 얻거나 보살핌을 받기 위해서 부단히 우리 자신을 살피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내가 경건하게 서고 있는지, 내가 하나님 앞에 다가가기에는 부족함이 없는지 끊임없이 나 자신을 돌아보고 고쳐나가려고 합니다. 그런데요, 오늘 본문 말씀에서 예수님은 이러한 우리의 노력을 완전히 좌절시키는 말씀을 하십니다. 18절부터 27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요, 한 부자 관리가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예수님께 묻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먼저 율법을 다 지켰는지 물어보십니다. 관리는 아주 자신 있게 대답하죠. 네, 제가 다 지켰습니다. 그런데 그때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상상도 하지 못하는 기준을 제시하십니다. 네가 가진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어라. 예수님께서는 관리의 표정이 어두워지는 것을 보시고 그 유명한 말씀을 하시죠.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 즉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관리처럼 억울할지도 모릅니다. 제가 주님 앞에서 의로운 크리스찬이 되기 위해서 이렇게 많이 노력을 했는데 주님은 모르시나요? 저는 직장을 다니면서도 주말에 쉬지 않고 주님을 위해 봉사하고 헌신했습니다. 없는 시간을 쪼개고 쪼개서 성가대로, 교사로, 임원으로, 리더로, 교역자로 섬기고 있습니다. 수입의 많은 부분을 헌금으로 하고 있는데 이것으로 부족한가요? 뭘 더 어떻게 하라는 말씀이시죠?
당시의 사람들도 이것과 비슷한 반응을 보여줍니다. 26절을 보면 이렇습니다. 듣는 자들이 이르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나이까? 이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게 부자 관리 이야기의 결론이거든요. 27절입니다. 이르시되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즉 애초에 하나님의 일은 우리가 성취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전적으로 의로우신 하나님의 기준이 인간이 달성하기에는 불가능할 정도로 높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께서 혼자서 이루어 나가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 대해서 우리 입장에서는 어떻게 반응하는 것이 옳을까요? 다시 말해서 우리의 무엇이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고 하나님으로 하여금 일하시도록 하는 걸까요? 누가는 의도적으로 예수님께서 부자 관리에게 하신 말씀 앞에 두 가지의 비유를 집어넣어서 여기에 대한 답을 해줍니다. 첫 번째 비유는 과부와 불의한 재판관의 이야기입니다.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과부가 불의한 재판관에게 자신의 억울한 일을 풀어달라고 간청을 합니다. 처음에는 무시하던 이 재판관은 계속해서 간절하게 매달리는 이 과부의 간청을 끝내는 귀찮아서 들어줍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이야기하세요. 하물며 불의한 재판관도 간절히 매달리는 과부의 간청에 움직이는데 전적으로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너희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시지 않겠느냐? 여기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도록 하는 것, 그것은 다름 아닌 우리의 간절함입니다. 우리가 간절히 하나님께 부르짖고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기뻐하시고 비로소 당신의 일을 이루어 나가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 비유는요, 바리새인과 세리가 성전에서 기도하는 장면입니다. 9절에서 14절인데요. 이 비유는 앞서 언급한 그 간절함이 무엇에서 비롯되어야 하는지를 알려줍니다. 바리새인들도 나름의 간절함이 있던 사람들입니다. 로마의 압제 속에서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철저히 지키고자 하는 간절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의를 달성하면 하나님께서 나라와 민족을 구원해 주실 것이라는 간절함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바리새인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자신의 의를 드러내기에 바빴습니다. 하지만 세리의 간절함은 달랐습니다. 그는 자신의 무력함을 하나님 앞에 인정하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죄가 너무나 크고 무겁기에 감히 하나님 앞으로 나아오지도 못하고 멀리 서서 눈도 못 들고 가슴을 치며 울며 죄인된 자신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부르짖기만 할 뿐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 세리의 간절함이 진정한 간절함이라는 것을 알려주십니다. 자신의 무력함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보며 애통해하며 간절히 매달리는 자에게 하나님은 자신의 일을 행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무력함을 인정하면서 비롯한 간절함은 하나님을 움직이게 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고 싶으신가요? 하나님께 나의 무력함을 고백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의 약함과 무력함을 주님 앞에 완전히 내려놓은 후에 그것에서 비롯된 간절함으로 하나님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실 것입니다.